안녕하세요.
아, 리움에서, 네.
전, 해요?
네, 하세요.
질문을.
질문 던져요? 누구신지 설명하신 다음에.
네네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리움 27기 교육생 김아리라고 합니다.
아리씨, 리움에서 수업 받으면서 교육 과정 중에서 행복했던 거나 기억에 남는 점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필라테스를 근육 쓰임과 유연성이 접목된 운동이라서 이제 배우려고 왔는데, 저는 솔직히 운동도 운동이지만 저는 되게 필라테스가 마음의 안정? 저는 솔직히 몸도 몸이지만 당연히 운동이니까 몸이 좋아져야 되는 게 맞는데 저는 오히려 마음의 안정? 이제 좀 릴렉스 되는 그런 안정이 취해졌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대표님의 좀 감성적인 teaching, cueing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 어딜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
<laughs>
알아서 편집해 주시겠죠?
그럼요. 또 없어요?
저 너무 긴장돼요.
지금 여기, 교육 오늘이 마지막인데, 뭐 하고 싶었던 말들? 아니면 뭐 27기 동기들이나 뭐 대표님한테 마지막 뭐 감사한 말 한마디 한번 해볼까요?
제가 많이 부족한 막내였는데 처음에 반장을 맡게 되고, 그래도 처음에는 반장으로서 이제 막 열이 넘치게 했지만 이제 약간 코로나도 있었고 좀 느슨해지더라고요.
네.
그치만 다른 이제 교육생 언니들이 잡아 이끌어 주시고 대표님도 포기하시지 않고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에 대해서 진짜 감사합니다.
와!
네.
저한테 뭔가 질문을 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한번 열심히 답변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 리움에서 교육을 받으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고 좋았던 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laughs> 네. 네. 리움에서 교육받으면서 가장 좋았던 건 일단 제가 이런 뭐 교육 같은 거는 제가 처음이에요. 제 인생의 처음의 교육인데 리움을 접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그 다음에 또 대표님이 오셔서 또 강의를 해주신다고 하고 교육을 해주신다고 해서 너무 또 감사한 마음과 또 아니 지금 여기까지 와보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뭘 알겠어요. 이렇게 뭐 필라테스를 하면서 제 몸이 좋아지는 걸 느끼면서 이 지도자를 따겠다고 마음을 결심을 먹었는데 또 운동하면서 제가 하나하나 근육들이 더 이렇게 연결성도 알게 되고 또 많은 걸 알게 되고 또 대표님의 너무 좋은 열정으로 교육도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또 많은 걸 배워가요. 근데 이제 제가 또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이제 아직 남은 시험도 있기 때문에 해부학 공부와 <laughs> 시험 열심히 해서 자격증을 따는 걸로 도전을 하고 있고, 또 대표님의 열정 그대로 받아서 좋은 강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세종에서 제가 27기로 지금 수업을 받았는데 저희 이제 같은 동기들의 이 열정과 마음가짐과 서로 응원해주는 마음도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좋은 인연 너무 연결해서 갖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리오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네. 말씀해보세요. 일단 자기소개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27기 김수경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39이에요.
어머, 나이까지 동안이세요.
<laughs>
저기 리움을 선택하게 된 이유랑요.
네.
그 다음에 뭐 리움에서 지금까지 교육 과정에서 만족하셨던 부분, 아니면 뭐 기억에 남는 것들, 얘기 좀 편안하게 한번 해줘보세요.
네. 우선은 리움 결론으로 얘기하자면, 결론적으로 먼저 얘기하자면, 리움을 선택했던 게 정말 저한테 행운이었고 너무 잘했던 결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는 리움에서 필라테스 교육을 받기 전에 직업으로 다른 운동 강사를 하고 있었고요. 이제 새로운 무언가를 하고 싶어서 찾던 중에 이제 리움의 교육을 하게 돼서 오게 됐는데, 정말 제가 했던 거와는 정말 다르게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면서도 운동을 하고 또 수익까지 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정말 제2의 제 인생인데 너무 그 스타트를 잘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어떠한 일을 하든 어떤 공간에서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정말 리움에서 저희 정말 소녀 같고 사랑스러운 대표님과 그리고 저희 27기 동기들이 너무나 다 개성들도 많고 정도 많고 사랑도 많아서 정말 그 안에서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교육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뭐 필라테스를 누군가가 한다고 하면은 저는 정말 리움에서 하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laughs> 네. 네. 리움에서 교육을 하시면서 가장 좋았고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27기 교육생 이문혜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요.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리움에서 재활 목적으로 아까 어깨가 아파서 처음 시작했는데 리움의 강사 선생님들이 너무 잘 지도해 주시고 그래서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하게 됐는데 너무 그 운동에 대해서 필라테스에 대해서 너무 그런 효과를 느끼면서 제가 지도자 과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교육을 받았는데 여기 여러 교육생 여러분 선생님들이 <clears throat> 너무 잘해주시고 또 서울의 대표님 너무 지도를 잘해주셔서 꼼꼼하게 제가 진짜 너무 만족하고 이제 제가 살면서 잊지 못할 그런 공부를 한 것 같아서 정말 행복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공부를 더 열심히 연구를 해서 앞으로 필라테스 리더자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 선생님들, 대표님들 모두 모두 감사했습니다.
네. 리움에서 교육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고 좋았던 거는 뭔지 얘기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27기 김자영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이 교육을 마지막으로 오늘 수료증을 받았어요. 저는 아이를 낳고 이제 필라테스 운동 교육을 하러 왔는데 이곳에서 너무 좋은 대표님과 만나서 교육을 하고 그리고 같이 수업을 한 27기 언니들이 너무 좋아서 아이를 낳고 나온 것도 이제 까먹고 여기 와서는 제가 너무 행복하게 운동을 한 것 같아요. 운동을 하면서 일단은 나를 찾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같이 운동을 하는 거에 제가 많은 행복을 느꼈고 또 내 몸을 알아가니까 또 그거에 대한 보람이 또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몸과 마음을 같이 써서 운동을 함으로써 이제 마음에 조금 더 행복함을 갖고 앞으로 이제 미래로 생각하면 내가 어느 방향으로 조금 더 나아갈 수 있는지 많이 생각하게 되고 또 여기 리움에서 필라테스 교육을 받으면서 나를 이끌어주고 내가 교육을 받았던 곳이 리움이라서 조금 더 내가 행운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언젠가 어느 원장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리움은 절대로 선생님들을 이제 혼자 내버려두지 않고 같이 갈 수 있도록 이끌어줄 거다. 그 말이 너무 마음에 힘이 됐고 앞으로 이제 교육을 끝나고 나 혼자 운동을 하고 이제 강사로서 발돋움하기까지 많은 어려움도 있겠지만 리움이 있어서 마음이 든든하고 힘이 많이 됩니다. <laughs> 앞으로도 이제 오늘이 끝이 아니라 같이 운동하고 교육하는 날이 많았으면 좋겠고 항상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리움 감사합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질문 먼저 할까요, 그러면? 누구세요?
저는 27기 나희정입니다.
와, 그러면 27기 리움 아카데미에서 지금까지 교육생 준비하시고 지금 오늘이 마지막 수업이셨는데 느꼈던 점이나 감사했던 거, 바랬던 점들 한번 편하게 말씀 좀 해줘 보세요.
일단 할 말이 너무 많은데, <laughs> 저는 요가 강사로 또 일을 오랫동안 했었고, 또 많은 교육과 수련을 했었는데, 사실은 항상 좀 뭔가 내 안에 채워지지 않는 교육이 그게 있었는데, 리움 <laughs>
울지 마요. <laughs> 왜요?
못하겠다. <laughs> 저 좀 이따 할게요.
이어가요, 집중.
이어가요. 지금도 너무 예뻐.
왜 울어요? 그 우는 감정은 뭘까요? 너무 하기 싫었는데 끝나서? 좋아서? 행복한 눈물?
너무 감동이었어요.
네. 어머.
그냥
<laughs> 그럼 울고 계시니까 한마디로 리움 아카데미 마지막으로 한마디로 정의 한번 해줘 보세요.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 <laughs>
<laughs>
그러면 그럼 리움이 감동이었네요. 어머, 네.
대표님 같은 분을 처음 봤어요. 제가 여태까지.
어머, 네.
<laughs> 이거 해야 돼요, 언니.
야, 너 왜 눈물 나게 아니에요, 진짜.
많은 교육을 들었지만
네.
이렇게 진정성 있고 정말 진짜 진심으로 사랑으로 정말 저희가 잘 되기를, 한 명 한 명 잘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그리고 정말 그 1시간 1분조차도 정말 너무나 진정으로 대해주시고 정말 사랑으로 대해주시고, 그러니까 뭐 교육 퀄리티는 말할 것도 없는 건데 그 이상의 막 정말 좋은 사람이 돼야겠다, 그리고 더 멋진 사람이 돼야겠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 막 이런 항상 하고 나면 그런 마음을 항상 다짐하게 됐고, 또 그런 마음을 들게끔 만들어주시는 그 몸으로 정말 실천해주신 대표님이 있었기에 가능한 거고, 시상식 같네요. <laughs>
오늘 하루,
시상식.
어떻게.
<laughs> 그러니까 정말, 내가 좀 정말 여태까지 살아온 제 인생에 대해서 제가 이제 38살인데 많은 반성도 하게 됐고 자아에 대한 성찰도 많이 <laughs> 하게 되고 정말 많은 깨달음과 앞으로의 나갈 방향과 막 그런 게 너무 그러니까 리움을 인해서 제 인생 더 확신을 갖고 아 내가 어떻게 더 해야겠다, 그리고 내 미래를 어떻게 더 설계해야겠다, 막 그런 게 확신이 들고 또 리움과 함께라서 너무 든든하고 그래서 그러니까 더 자신감도 생기고 그래서 더 많은 꿈을 펼치야겠다라는 그런 인생을 더 적극적으로 살게 되고 더 활기차게 살게 되고 더 즐겁게 살게 되고 그런 계기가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결론은 리움이 교육으로만 끝나지 않고 미래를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희망도 주는 교육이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표님은 혼자, 네,
아주 대단해요.
대표님의 <laughs>
자, 그러면 잠시만요.
네.
우리 저희한테 너무 열정적이고 정말 진실을 전달해주신 우리 대표님 한마디 해주세요.
리움은 사랑입니다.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우리 대표님의 그 진실과 정말 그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저희한테 해주셨던 <laughs> 교육들이 너무 진짜 몸으로 느껴지게 감동처럼 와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그동안 교육해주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